넣었어.
어? 이렇게?
어. 컵을 놔두고 이거 눌러야 돼, 원두를.
응.
색깔 마음에 드는 걸로.
카라멜로.
그래. 어.
뭐야? 나오네.
아, 여기 이제 넣는 거지.
얘는 어떻게 넣어?
여기에 넣으라고.
이렇게 넣어?
응.
그냥 이렇게?
응.
그리고 이거?
하고 눌러. 어, 왠지 이거 같은데?
고. 그러네. 자식. 나 먹을게. 엄청 양이 많이 나오나 봐.
맞아? 똑같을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에스프레소. 1,500원짜리. 뭔 차이가 있나?
이건 좀 더, 그리고 여기에 눈썹이 박혀있어.
어제 10,000원짜리 먹은 거랑 달라?
어, 조심해. 어. 좀
음.
부드럽지 않아?
음. 맛있는데?
와우.
아, 이거 바가 아니었어?
어.
나는 초코 바인 줄 알았어.
난 이렇게 있는 줄 알았는데?
어, 똑똑하네.
왜냐면 아래에 이 플라스틱이 만져졌거든.
음. 음.
맛있어?
음. 빵 들어.
두오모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또 우리가 사는 게 중심지가 되겠죠. 왼쪽에 사각형으로 된 탑이 하나 나오는데 저 탑으로 이루어진 저 건물을 베키오 궁전이라고 얘기합니다. 베키오 궁전. 이 피렌체는 또 이렇게 보셨어요. 밀라노에 상당히 풍족하게 생겼죠. 고딕 양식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저 사이사이에
도대체 우리 아까가 정면이지?
대리석이야, 다.
와.
먹어.
뭐 무슨 맛 먹었어?
나 겉에 떨어진 맛.
음.
음.
응? 뭐야, 목 자르고 있어.
음.
이거 다 진품이래, 이거. 뭐야.
아래서 봐도 대두 같지 않아?
어. 알았어.
아래서 봐도 대두 같지 않아? 아닌가?
이건 짭이라 그런가? 그런가? 메두사가 근데 여자 아니었어?
메두사는 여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야?
이탈리아 호텔.
여기 이탈리아니까 이탈리아 호텔이지.
아니, 호텔 이름도 이탈리아잖아.
어딘데 도시가?
피우미치노.
에?
퓨지.
로마 아니었어?
아니요, 여기는 퓨지.
퓨지? 알았어.
온천 여행하러 오는데.
우후.
이태리 휴양지. 여보, 어제 하나도 안 들었구나.
안 들었어 하나도.
아이고.
<laughs> 아, 그럼 얘가 한국의 부곡화의?
근데 나 이런 건 진짜 잘 듣지. 어, 나 이런 거 진짜 잘 듣지.
어허. 어, 잘 듣네.
근데, 근데 왜 바로 옆에서 막 말하는, 자기 말하는 거, 막 똥구녕으로 듣지?
한국의 온양온천. 지중파?
<laughs> 진짜 웃기지. 나 그런 거 진짜 소머즈처럼 잘 듣는데 옆에서 자기가 뭐라 <laughs> 못 들어.
아까 또 대화 엿듣고 있던데 여자친이?
누가?
그 자기 옆에서 먹었던 사람, 대구 사람이.
어, 나 다 들었어.
나도 오늘 들었어.
응?
이곳에서 시민들이 모여서 재판을 합니다. 이곳에서 시민들이 모여서 또 자기들 보호하던 사이 요새 이게 기둥의 뼈대예요. 이렇게 보시는 이렇게 시멘트를 발라서 이게 모양을 냈던 거예요. 이 시멘트하고 기둥이 발라진 시멘트가 그리고 저 멀리 베수비우산 보이죠? 왼쪽에 분화구가 있어요. 예, 쉽게 나가서 이 도로가 이탈리아의 본래 도로가 되겠는데.
사실은요, 한 남자가 구석에서 몸을 웅크리고 있는데 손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입을 향하고 있죠. 그 그리고 코코스처럼 나오겠죠. 자, 그리고요, 옆에 벤치가 있고 벽 사이에 구멍이 나 있죠. 이 구멍이 난 것은 귀중품을 보관하는 보관함.
음.
이 빈 공간도 있죠. 옷을 벗어두는 락. 와서 옷을 벗어서 놓고. 자, 헤라클레스 남자들의 힘을 상징하는 거예요. 대리석 자체가 차가운데 뜨거운 물을 계속 보존하려면요, 어떠한 열 처리가 필요하겠죠.
응.
이게 이 집의 뭐냐? 침실과 거실이에요.
이게 있었어. 이게 있었어.
여기 보세요. 밑에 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자, 이쪽에 잠깐 또 따라오는
정원이 두 개.
아, 이렇게 갈 수 있는 데만 이걸 깔아놨어.
여기도 물을 이렇게 받아놨고.
연못 같은. 여기도 준 부잣집인데? 응?
그냥 조심해.
응.
2차선? 전기선도 없고 전기.
Ook niet echt een normale trap, maar oké.
하나의 접시에 다 나눠주나 봐.
음식의 퀄리티가.
너무 더워. 옷을 안 입어도 됐었겠다.
진짜 15도.
아날로그다.
여기 어디야?
여기는 소렌토 가는 기차.
Welcome to 소렌토야. 낚시도 하셔?
자기 돈.
세대도 근데 수십만 년 후에 지구가 지각변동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안 나온대.
가슴이 그냥 예, 열매가 돼요. 보면은 어마어마하죠. 저게 뭐 사람이 어떻게 예, 깎아서 무너뜨려서 폭발시켜서 만든 거겠죠. 그리고
구독.
자, 이게 말하자면은 종유석 구덩이인데요. 여기 수만 년을 쌓인 거예요. 산의 조회가 아닙니다. 저게 한 1cm 쌓이는데요. 예, 몇천 년씩 걸린대요. 근데 위에서는 종유석이 계속
바다가 반사돼서 색깔.
와.
소원 빌었어? 소원을 빌면 이뤄진다는 동굴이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거 맞나?
응. 이거 뜯어줘. 먹어보자.
뭐야, 이게 5,000원짜리야?
응.
아, 이거는 7,500원짜리. 하모 같은 거.
맛있다.
아야, 작은데 먹어봐. 이거 흘린다, 조심해. 짜다, 짜. 고기랑 햄이 잔뜩 들어갔네. 한 1분 돌렸어?
어.
피자.
맛있겠다.
영어를 좀 알아먹네, 애들이.
응.
여기 많이 오나봐.
음.
이거네, 우리 먹었던 거.
맛있겠다. 그때 진짜 별거 아닌데 맛있었어잉. 맞지?
이거 4유로니까 얼마 안 하네?
3유로, 3유로.
3. 와우.
음.
달달구리.
맛있는데?
<laughs> 와우. 짠. 우리의 유럽.
마지막에.
빨리 찍어. 찍었어?
살아있어, 도우가. 너무 맛있다.
바삭해.
음.
뭐야?
집에 가져가고 싶은 맛이야.
좀 짭짤하네.
안 짭짤한데? 집에 가져가고 싶은 맛이야.
첫날 먹은 거랑 비슷한데 이게 더 맛있다.
음.
이거 그냥 토마토 소스에 치즈 올린 거잖아.
맛있어.